더 나은 삶을 위한 기술이란 무엇일까요? 조화, 균형, 조정. 우리는 세 가지 요소가 어우러진 삼각형 안에 더 나은 삶을 위한 기술이 들어있다고 믿습니다. 언제나 시도하고 보완하여 창조적인 기술로 발전시켜온 이름, 우리는 트라이캠 테크놀로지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어져온 우리의 이름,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 다양한 노하우가 축적된 기업, 우수하고 숙련된 자체 기술을 통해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트라이캠은 보완 대체 의학에 기반한 저주파 분야와 함께 재활 의료 전문 기술을 연구합니다. 이천육 년 모두가 아름다운 삶을 누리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주파 자극기 개발을 시작했고, 이천팔 년 각국의 특화된 의료 서비스에 맞추어 진화된 저주파 자극기 트라이캠을 개발, 이천십삼 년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고 디자인을 강조한 저주파 자극기 트라이캠 레볼루션으로 또 다른 혁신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세계 최초로 전기 자극과 연부조직 가동술이 결합한 휴대용 저주파 자극기 페이머슬 엘에스티엠을 개발하며 저주파 자극기의 새로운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기술을 연구하는 것은 곧 우리의 가치를 더 나은 방향으로 향상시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가장 안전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도전과 연구를 거듭하고 단 하나의 결점도 없는 완벽한 제품 생산을 위해 땀과 열정을 쏟습니다. 우리는 아픈 환자만을 위한 의료기기를 연구하지 않습니다. 저주파와 온열의 기능을 가진 트라이캠은 다양한 도자와 패드를 이용하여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각국의 특화된 의료 서비스에 맞추어 개발된 의료용 조합자극기 트라이캠은 의료기기의 선진국인 유럽과 일본에서도 따라오지 못하는 수준 높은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공기청정 기능을 더한 저주파 자극기 트라이캠 레볼루션. 레보백으로 외출, 여행 시에도 편리하게 휴대해 사용할 수 있고 멀티탭을 이용하여 한 대의 기기로 다양한 부위를 가족과 함께 혹은 여러 사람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 전기 자극과 연부조직 가동술이 결합한 휴대용 페이머슬은 저주파 자극기의 새로운 개념을 제시합니다. 일반인부터 전문 운동인, 의료인까지 보다 전문적인 근육 케어를 도와줍니다.
우리의 모든 제품에 더 많은 사람들이 미소 짓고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당신의 아름다운 삶을 위한 우리의 연구, 개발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생명 존중 정신으로 보완 대체 의학을 통해 건강 생활의 증진에 기여하는 기업, 트라이캠 테크놀로지. 우리는 의료기기뿐만 아니라 뷰티 헬스케어 분야에서도 끊임없이 성장, 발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안전을 먼저 생각해야 하기에 더욱 까다로운 해외 인증. 우리의 제품들은 안전성을 위해 각 국가 의료기기 인증과 전자기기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 지엠피, 벤처, 이노비즈, 그리고 각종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라이프치히 대학과 엠오유를 체결하여 제품에 대한 안전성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대학교 엘아이엔씨 플러스와 협력하여 스포츠 건강재활학과와 함께 제품에 대한 공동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아시아, 유럽 등 다양한 국가에서 우리의 제품은 세계인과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위한 기술을 고민할 때 세상도 더 가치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다고 믿기에 우리는 우리의 이름처럼 계속 시도하고 또 보완해 나갈 것입니다. 멈추지 않고 새로움을 향해 도전하고 창조적인 기술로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기술, 트라이캠 테크놀로지.